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 기사 제목 보십시오. 정청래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근거가 불명확한 제보 발언 의혹에 대해서 근거도 없는데 특검이 수사해야 된다. 그러니까 카드라 하는 데 대해서 특검이 수사에 나서야 된다. 지금 우리나라 특검이 하는 짓이나 정청래가 하는 짓이나 도찐 개찐입니다. 쟤들이 지금 이야기한 게 처음 시발점이 어디냐 하면은 민주당 부승찬이가 국회 본회의 대정부 질문에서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파면 결정 사흘 뒤 지난 사월 칠일 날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한덕수 국무총리하고 만났다는 제보를 받았다라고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아직도 근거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국회의원은 이렇게 거짓말을 해도 되느냐? 예, 됩니다. 왜 되느냐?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 면책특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을 묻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놓고 쎄리 거짓말을 해버려도 아무런 책임을 안 져도 됩니다. 부승찬, 부승찬 민주당 의원이 제보가, 제보에서 있었다고 주장하는 이른바 어떤 만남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이 알아서 처리하겠다. 대법원이 알아서 처리하겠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런 말을 할 사람입니까? 그러면서 그때도 자기가 발언에 이게 찜찜하다라는 생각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발언합니다. 이것이 사실이면 이라는 것을 전제로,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했다 이거죠. 이것이 사실이라면 하면 if 만일에 이런 거죠. 이게 <laughs> 참 이게 사법부가 대선에 뛰어든 희대의 사건이라고 주장을 했죠. 부승찬이가, 민주당 부승찬이가. 그러니까 이것이 사실이라면 하는 것을 전제로 국회 본회의장에서 쎄리 막 왕 거짓말을 해도 면책특권의 보호를 받으니까 대놓고 씹으려고 났어. 그 다음에 이걸 탁 정청래가 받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도 부승찬이가 받았다는 이 제보의 진위 여부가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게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까? 그런데 아직도 확인이 되지 않아요. 여기서 부승찬은 뭘 노렸겠느냐? 국회 본회의장에서 진행되는 대정부 질문 발언, 여기에 대해서는 헌법상 면책 특권이 따르는 것을 딱 노렸겠죠. 그러자 김민석 총리가 나서가지고, 이게 정말 자기네들끼리도 똥집이 안 맞은 거야. 자, 김민석 총리가 나서가지고 부승찬이가 제기한 의혹에 대해서 진위가 정확히 밝혀지는 것이 좋겠다. 그러니까 진위 좀 말해봐라. 오죽하면은 김민석이가 진위를 좀 말해봐라 할 정도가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면서 대법원은 근거도 불명확한 제보를 근거로 하는 이런 카드라 하는 일방적 주장에 대해서 별도 입장 없다라고 대법원에서는 입장 냈습니다. 입장이 없다는 게 입장이에요. 너무 웃겨가지고. 그러자 정청래가 이걸 탁 받아가지고 근거도 없는데 근거가 있거나 말거나 그런 건 중요하지 않죠. 일단 터뜨리고 보는 겁니다. 거짓말이라도 쟤들이 그런 걸로 재미를 본 게 한두 번입니까? 사례로 후쿠시마 처리수 아직도 문제가 없죠. 또 선동을 하는 겁니다. 정청래가 제주도 예산정책위원회 협의회 참석에 앞서서 제주도 사삼 평화공원이라는 데를 참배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 최고위원회에서 여기서 또 이야기를 부승찬의 이야기를 확대를 시키는 거죠. 정청래가 오늘 오전에 사삼 평화공원에서 교육센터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근거불명 제보 발언 의혹에 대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언론을 마치 언론을 입틀막하던 하듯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출퇴근 촬영을 불허했다고 비난하면서 여기서 그 말이 나오는 겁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언론인들의 입과 귀를 틀어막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답할 때가 됐다면서 내란 특검은 이런 충격의, 충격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 거짓말을 근거로 내란 특검이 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존경받아야 할 사법부 수장이 정치적 편향성과 알 수 없는 의혹 제기 때문에 사퇴 요구가 있는 반면만큼 이게 알 수 없는 의혹 제기라고 지도 이야기를 해요. 지도. 그러면서 이 특검의 수사를 촉구한다 하면서 민주당은 흔들림 없이 좌고우면하지 않고 비타협적으로 사법개악의 고삐를 결코 늦추지 않고 뚜벅뚜벅 사법개악의 길로 가겠다. 이게 쟤들 수법이 이제는 너무 뻔해가지고 이게 국민한테 안 먹힌다고 생각할 텐데 일단 부승찬이가 면책특권을 이용해가지고 발언하죠. 그걸 받아가지고 또 발언하고 또 이렇게 키우고 그걸 특검의 수사까지 연결해가지고 특검한테 지금 가이드라인 제시하는 겁니까? 뭐합니까? 이게 특검한테 가이드라인 제시하는 것 아니고 뭐 거짓말을 근거로 수사를 해라. 그러면 지금이라도 부승찬이가 부승찬 민주당 의원이 근거를 밝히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 발언, 그 제보 발언은 누구한테서 어떻게 나왔고 그래서 신빙성이 있다 없다 이걸 밝히면 돼. 아주 간단한 문제야. 안 밝히잖아 아직까지. 지금 현재 이 시간까지도 안 밝히는지 못 밝히는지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 이놈의 정권이 진짜 제대로 돼가는 건지 정청래부터 이게 말이 안 되는 허위 사실에 근거한, 허위 사실로 추정되는 것에 근거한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또 나경원 의원도 이런 이야기 하네요. 지금 법사위에서는 상임위, 상임위 간사 선임은 각 당의 추천을 존중해 호선 처리하는 것이 관례였다. 이번처럼 어제 법사위에서 간사를 자기네들끼리 그냥 표결해버렸죠. 그러면서 부결해버렸는데 이번처럼 다수 여당이 야당의 간사 선임을 수적 우위로 무기명 투표의 허울을 쓰고 짓밟은 것은 유신 정권에도 없던 일이다. 여당이 야당의 간사를 직접 고르겠다는 것은 독재 정권에서나 볼 수 있는 일이다. 유신 때도 이런 게 없었다 이거죠. 자, 지금 얘들이 이것도 마찬가지. 이, 이거는 진짜로 후한무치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작업에 또 넘어간다. 심지어는 쟤들 뭐 서열 정리를 하고 싶었던 모양이죠. 선출 권력과 뭐 임명 권력, 선출 권력이 우위에 있다. 심지어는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 소장까지 자기 편, 자기 이 꼬라지도 배기 싫은 놈이지만 어쨌든 자기 편도 나서가지고 삼권 분립이란 민주주의 기본 원칙에 이재명이 발언한 것은 어긋나는 발언이다. 문, 이 문형배도 사법부는 행정부와 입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헌법에 따라 만든 기관이다. 사법부는 바로 선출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 헌법기관이다. 당연히 사법부의 판결이 행정부와 입법부를 불편하게 할 수 있다. 그렇지만 그 사법부 권한은 헌법에서 주어진 권한이기 때문에 그 자체는 존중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자기네 안에서도 자중지란이 일어나고 이게 자기네들이 하는 짓거리가 이게 반헌법, 반, 아, 저기 위헌적이고 위험한 그런 작태라는 것을 자기네 진영 안에서도 이렇게 지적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정청래가 또 저런 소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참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이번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이 영상을 보시는 전원은 동대구역으로 가주십시오. 지금 케이티엑스가 거의 매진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면 되느냐? 아주 간단합니다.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면은 이 동대구역하고 고속버스 터미널 붙어 있다고 해요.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면은 아직 표가 있을 분들은 없다고 해도 곧 버스를 배차합니다. 정차라 그러죠. 왜냐? 고속버스는 돈도 벌어, 돈을 벌어야 되는 그 사기업이나 마찬가지니까 돈 되는데 사람 있는데 버스 대절 안 하겠습니까? 지금 전세버스 알아볼 시간도 없고 하니 바로 고속버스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즉시 고속버스 예약을 하십시오. 가자 이십일일 오후 두 시 동대구역으로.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